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워퍼입니다. 오늘은, 네. 제가 무슨 파일을 전부 다 지워버려서 제가 이때까지 한 게 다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새로 다 만들 거예요. 있는 게 다 날아갔어요, 지금. 네. 청소하기 귀찮은데 그냥 다 날아가 버렸네. 네. 크리에이티브 하고요. 평화로움, 치트, 그래. 치트 키고요. 네, 플레이 새로 만들기 하겠습니다. 제 옆에 지금 햄스터가 있는데요. 제 새 가족이자 새 친구예요. 따다라따 따다라따. 제가 집을 어디다가 지으냐는 건데 일단 있는 건 다 버리고, 어, 어디냐. 아차, 으차, 으차. 아, 뭐 그래. 일단은 제가 음 준비해야 될 것을 해야 될 것 같네. 참나무, 네, 돌판, 판자, 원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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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은 참나무 목재, 노란색 점수고, 네. 아 그래, 문. 문은 자작나무 문. 어디로 뚫을까? 아, 이게 다 날아가 버렸어. 아, 내가, 제가 모르고 다 지워버렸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다 지워버렸네. 와, 날아가면 될 것을 왜. 어, 난 바보였어.
저게 뭐지? 우와. 난 이거 동굴만 보면 진짜. 야, 와! 무너졌다. 자, 으이. 자, 아, 아, 아. 아. 네, 사막 지형은 싫어요. 덥잖아요. 에이. 사막을 벗어나겠습니다. 빨리, 어. 나이스! 음. 얻을 만한 거라도 좀 얻어야겠네. 오. 네, 얻는 거 하면, 하면 또 여기죠. 여기. 이러면 모르겠지만, 네. 오. 두 개. 뭐먹, 빵. 철제 갑옷. 갑옷이 있으면 꼭 입어야죠. 그게 제일 본능이죠. 오, 꽤 큰 도시네. 아, 이쪽이지? 아. 동굴이네. 동굴하면 또 무너져야죠. 무너져라. 에이, 무너졌다는. 야. 오. 오, 이거 무너뜨린 거 좀 재밌는데? 무너져라. 헛, 야샤.
집을 좀 빨리 지어야겠다. 네, 어떻게 했든 간에 평지를 찾았어요. 네, 일단 여기에다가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풀, 네, 없애버리겠습니다. 아, 없앤대. 뜯어버리겠습니다. 뜯어. 몰라. 일단 여기까지 했고, 먹지 않는다. 네, 일단 일단 이렇게 반 사이즈를 하시고요. 저 따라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몇 칸이야 이거? 내 네 칸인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칸을 하시고요. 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씨, 좀 싫어. 하나, 둘, 셋, 넷, 아, 헷갈려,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홉. 그리고 여기도, 네. 여기, 여기도 아홉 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으로 하면, 네, 여기는 열 칸이 되는 거죠. 열 칸으로 하고, 다음에 여기서부터, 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를 하나 하시고, 이렇게 두 칸 사이즈로 해주세요. 하나, 하나 쳐주시고 다음에 여기, 여기를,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일단 이렇게 해주세요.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네, 나머지 세 칸은 부셔주시고요. 뭔가 안 맞는데. 네, 어떻게 해서든, 어, 이렇게, 네, 만, 만들었고요. 아, 이렇게 처박혀서. <laughs> 아, 침대를 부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자, 자, 이렇게, 빨리 자, 자. 네, 그리고 유리를 준비해주세요. 유리는 어디다 쓰냐? 네, 문을 열 때, 문을 여기, 어, 여기다가 열거든요. 여기다. 네, 여기다가 열 거예요. 여기다가 문을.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해주시고요. 여기를 하나, 둘, 셋 하면 딱 맞잖아요. 여기도 하나, 둘, 셋 하시면 이렇게 네 칸, 네 칸, 네 칸이 되어서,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두 칸 파시고 여기에 이렇게 목재를 놔두신 다음에 이 자작나무 문, 네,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위에 왜 뚫려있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참 쉽죠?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